오늘 에스라서에 나오는 이 말씀 가지고 바른 결단이 자유를 지킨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바른 결단이 자유를 지킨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자유를 얻습니다. 포로된 이스라엘, 포로된 유다 왕국 그 자손들이 칠십 년 만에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 자유를 얻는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저는 군대 생활을 삼 년 하고도 사 개월이나 했습니다. 삼 년 사 개월 했어요. 그 삼 년 사 개월을 하고 저 강원도 철원군에 있는 깊은 산속의 부대가 있었는데, 제대하는 날 대대장 앞에 가서 제대 신고를 하고 부대 정문을 탁 나서는데, 그 산에서 시외버스를 타는 도로까지 내려오는 길이 산길로 내려와야 됩니다. 그 산길로 내려오는데 날아오는 것 같은 기분, 내 다리에 날개가 달린 기분이에요. 얼마나 홀가분하고 얼마나 좋던지 뛰어내려왔습니다. 그냥 기분 좋아서. 그래서 이렇게 병영 생활을 한다고 탁 자유를 접수시키고, 아침에 기상나팔 불면 눈 뜨고 뭐 시간이 스케줄이 쫙 짜여가지고 내 개인 자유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날마다 그렇게 시키는 대로 한 삼 년 이상 살다, 삼 년 살다 보니까 굉장하게 답답해요. 그런데 제대하고 집으로 오니까 자유를 얻은 것이죠. 그럼 얼마나 참 기분이 좋고 홀가분하고 이 자유가 정말 좋은 겁니다. 지금부터 오래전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이 항복하고 일제 통치에서 해방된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정말 감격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자유를 얻은 경험이 있습니다. 에스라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 읽어보면 그때 받은 자유에 대한 배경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야훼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야훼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 야훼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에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어, 이러한 일은 기적이죠. 이러한 일이 기적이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너희들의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이라는 거죠. 어떻게 이방 왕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까? 그건 바로 하나님이 그 마음을 감동시켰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생활을 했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해방시키고 자유를 주셨어요. 그래서 돌아가서 성전 건축하라. 제일 먼저 건축한 것이 바로 성전입니다. 자기 집 짓기 전에 성전 건축부터 시작했어요. 중간에 방해하는 세력들 때문에 많이 지체가 됐지만 그래도 끝까지 학개 선지자가 예언을 하고 독려하고 그래서 용기를 얻어서 다시 성전을 건축해서 오백삼십육 년에 돌아와가지고 오백십육 년에 성전을 봉헌했으니까 이십 년 만에 이제 성전을 완공하게 이제 된 겁니다. 제이 성전을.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은 바벨론이 다 파괴해버렸고 페르시아 제국이 딱 들어서면서 자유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고레스 대왕은 정말 대왕이라고 말을 붙일 만큼 그 생각이 세계적이고 그 생각이 온 세계를 품고 온 세계가 정말 하나 되게 하고 민족과 민족이 고유한 종교가 있고 전통이 있는데 그걸 다 존중해주게 하고 노예 제도를 폐지했어요. 야, 정말 대단하죠. 이천오백삼십팔 년 전에 벌써 노예 제도를 폐지하고 노예들이 일을 하면은 그 사람들은 이제 노예가 아니라 일꾼이다. 그러므로 일꾼 대접을 하고 임금, 즉 일한 값을 주라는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페르시아 제국은 가장 넓은 지역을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많은 나라들이 나도 페르시아에 들어갈 거다. 나도 페르시아에 들어갈 거다. 바로 그것이 연방입니다. 연방처럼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유엔 본부 건물 이 층에 올라가면은 고레스 실린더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바퀴처럼 된 진흙토판 바퀴처럼 됐는데 바로 거기에 노예 해방과 품삯을 주고 그 다음에는 종교를 존중해서 자기 민족 종교를 존중하라고 하는 그런 글이 쓰여져 있는 이 고레스 실린더가 유엔 총회 본부 건물 이 층에 모조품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어요. 그 왜냐? 이 고레스 정신이 유엔의 정신이라는 거죠. 이 고레스야말로 정말 참 알렉산더보다도 더 위대한 대왕이에요. 온 세계를 평화롭게 했던 대왕입니다. 그 후손들이 지금 저 이란인데 세월이 이렇게 많이 흘렀으면 조상을 본받아야 될 텐데 그 이상한 짓 하다가 지금 저렇게 미국한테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그 조상만 못한 거죠. 우리 대한민국도 조상보다 더 잘난 후손이 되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이스라엘이 고레스 때문에 큰 은혜를 입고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 자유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자유요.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신 자유요. 그런데 에스라서를 읽어보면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자유를 주셨지만 부끄러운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이스라엘의 모습, 은혜를 입었으면서도 부끄러운 모습, 엄청난 선물 자유를 받았으면서도 그 자유를 제대로 지키지도 못하는 이 부끄러운 모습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화시키고 자기들을 변명하는 그런 책이 아닙니다. 사실을 사실대로, 잘못된 것은 잘못된 대로 다 진실하게 기록해 둔 것이 성경이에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을 받고 돌아와서 성전 건축했지만 그러나 그들은 부끄러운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에스라 구 장 오 절로 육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야훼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을 향해서 부끄러워서 낯이 떳떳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겠다고 에스라가 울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속옷과 겉옷을 찢고 무릎을 꿇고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워서 낯을 들지 못하겠다고, 우리 허물이 많고 우리 죄가 많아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다는 거죠. 예. 아니 무슨 짓을 했길래 이렇게 낯이 뜨거워서 들 수가 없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옷을 찢고 울어야 했던가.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만 덩그렇게 해놓고 그들이 살아가는 실제 생활 속에는 제사장부터 시작해서 백성까지 이방 여자들과 결혼을 해가지고 혼혈 민족이 되어버리게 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제사장 에스라가 볼 때 이러다가는 나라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이러다가는 이스라엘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상상이 가지요? 예, 피가 섞이게 되면은 나라가 없어진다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만 중국에서 우리 한국으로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어서 들어와 가지고 중국에서 들어온 유학생들이 한국 대학 공부하고 한국 공무원 되고 이제 한국 투표권을 가지고 사방의 땅과 집을 중국 사람들이 다 사게 되고, 중국 사람들이 자꾸 여기 이제 많아지고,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나 중국 사람들이 서로가 이제는 결혼을 하게 되고 뭐 이렇게 섞여버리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대한민국은 없어지는 거죠. 중국의 변방이 되어버리고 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에스라는 이와 같은 그 암담한 미래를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워서 낯을 들 수가 없다는 거죠. 구 절로 십 절, 에스라 구 장 구 절로 십 절도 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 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울타리를 만들어 주셨는데 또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 범죄하고 계명을 저버렸으니 할 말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없다는 거죠.
그렇게 울타리를 주었다. 그 울타리가 무슨 울타리냐? 자유를 지키라고 주신 울타리예요. 여러분, 울타리라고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이 울타리 넘어오면은 주거 침입죄가 되죠. 울타리 넘어오면 그 사람은 담을 뛰어넘어온 도둑으로 취급을 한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울타리를 주셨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자존심이라고 하는 울타리가 다 있습니다. 강아지들도 자기 자존심이 다 있, 있더라고요. 강아지들도 다 자기 자존심이 있어가 자기 자존심 건드리면 주인이라도 물어버립니다. 그런지 안 그런지 새끼난 강아지 한번 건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자존심이 다 있어요. 버러지도 다 자기 자존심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시인은 민들레 영토라고 하는 시를 썼습니다. 민들레도 영토가 있다. 자기 영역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가 돼가지고 자기 울타리도 없이 살고 맨발로 사는 그 노예들을 해방시켜 주셔서 자유를 주시고 돌아가서 이제 울타리를 치고 자기 자존심 가지고 자기 민족의 자존감을 가지고 살라고 하나님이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명을 저버리고 이방 여자들과 하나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하나님 계명을 범했으니 낯이 떳떳해서 부끄럽다는 거죠. 할 말이 없다는 겁니다. 이해가 좀 가십니까? 그 다음에 에스라 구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을 읽습니다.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여 싸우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한번 따라합시다. 한 사람도 주 앞에 감히 설 수가 없습니다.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떳떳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감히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설 수가 없는 이 부끄러운 이스라엘의 형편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이 에스라 제사장이 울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 뭐냐? 이렇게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어떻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까? 통혼이 뭡니까? 사돈 맺고 이제 피가 섞이게 되는 거 아닙니까? 국제결혼이죠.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우리 민족의 정통성을 버리고 이방 사람들과 하나가 될 수가 있느냐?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것이 이스라엘인데 현실은 부끄러운 모습이다. 하나님 앞에서 뒤섞여 버렸다는 거죠. 아주 부끄러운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다는 거죠. 하나님 명령을 저버렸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명을 또 등 뒤로 던져버렸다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낯이 떳떳하고 할 말이 없고 낯을 들 수가 없다. 주님 앞에 설 수가 없다. 이것이 부끄러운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오늘 이 시대에 신앙생활하는 우리 교인들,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신약 시대의 부끄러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신약 시대 신앙생활을 하는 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와 같은 현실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육신의 종이 되고 예수 믿지 않았을 때 그 모든 문화와 예수 믿지 않았을 때 죄 짓던 것이 다시 이 속에 재발했다는 거죠. 재발했다는 거죠. 암이 재발하듯이 우리 속에 죄가 재발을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게 된다는 거죠. 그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을 우리 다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성령에 참여하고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이라. 그러니까 교회 다닌 지 오래되면서 세례도 받고 재직도 되고 했는데 다시 타락해버렸다는 거죠. 이렇게 다시 타락한 자들은 새롭게 회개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못 박아 드러내놓고 하나님을 모독한 것이 된다. 그 사람들의 운명은 어떤 운명이냐? 육 장 칠, 팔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그랬어요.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 복을 받고, 가시와 엉겅퀴와 같은 열매를 맺게 되면은 마지막은 다 불태워 버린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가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열매 없는 가지는 잘라서 불에 태운다고 예수님 말씀했어요. 이것이 부끄러운 오늘 크리스찬들의 모습이다 하는 것이죠. 사도 베드로는 이것을 우리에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도로, 도루묵이라는 고기가 있죠. 도루묵 잡숴 보셨어요? 옛날에 전쟁 났을 때 왕이 피난길에 하도 배가 고파서 밥 한 끼 참 얻어먹었는데 그때 참 고기가 얼마나 맛이 좋았던지, 피난 끝나고 대궐에 돌아와도 피난할 때 먹은 고기 생각이 자꾸 나가지고 그 고기 요리해오라고 했더니 해왔어요. 먹어보니까 맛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그때 맛있게 먹을 때 이 고기 이름이 뭐냐 그랬더니 묵입니다. 마마. 그래서 왕이 도루묵이라고 해라, 이렇게 해서 그 고기 이름이 도루묵이 됐다고 하는 일화가 이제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도루묵 같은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되잖아요. 옛날로 도로 돌아가 버렸대. 옛날로 돌아가 버렸대. 이것이 바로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고 돼지가 누웠던 자리에 도로 누워버리는 모습이라고 베드로가 말했어요. 바로 옛날 그 이스라엘이 해방되고 돌아와가지고 도로 이렇게 타락해버린 모습을 탄식하고 웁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으냐? 하나님 주신 은혜와 자유를 어떻게 지킬 수가 있느냐? 바른 결단이 소망이 된다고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에스라 십 장 이 절로 사 절을 다시 읽습니다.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한번 따라 하십시다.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아직도 소망이 있다 이 말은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이방 여자와 결혼하고 자식을 낳고 하나님 계명을 범하고 죄짓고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지만 그렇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회개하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겠습니다. 이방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겠다는 겁니다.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고 하나님 앞에 언약을 세우겠다, 맹세하겠다 이 말이에요. 결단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내를 내버리고 자식을 내버리겠다고 하는 결단이 얼마나 비정한 결단입니까? 참 비정한 결단이에요. 그리고 또 비정한 결단입니다. 아니, 하루아침에 자식 내버리고 부인을 내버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가당키나 합니까? 그러나 이때는 미래의 민족을 생각할 때에 지금 섞여 있는 것을 정리하지 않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비장한 각오를 하고 아주 비정한 결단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사사로운 인간의 정을 끊어버리는 결단이죠. 그렇다고 요즘 뭐 국제 결혼한 사람들 이혼하라는 말 아니고, 이게 영적으로 우리에게 어떻게 비춰지는 것이냐? 바로 그것은 세속주의와 혼합주의와 타협주의와 결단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신앙사상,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순수하지 못한 것을 다 잘라내버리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죠. 세속주의와 결단하고 헤어지기로, 혼합주의를 잘라내버리기로 결단하고, 타협, 세속과 타협하고 죄와 적당하게 타협하고 사는 것을 우리가 잘라내버릴 결단을 하지 않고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이 하나님 주신 은혜, 하나님 주신 자유를 지켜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에스라서에 나오는 핵심입니다. 에스라서 십 장 십 절로 십이 절을 읽습니다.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그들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이게 이제 사회개혁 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끊어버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끊어버리겠습니다 하고 큰 소리로 대답하죠. 이것이 그 백성들에게 일어났던 이제 부흥운동인 것입니다. 어떤 부흥이냐? 결단. 올바른 결단의 부흥운동입니다. 무엇을 결단했느냐? 이방 여자들을 내쫓아버리겠다. 그 자식들까지 이제는 내쫓아버리겠다. 순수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혈통을 지키고 우리의 전통을 지키겠다고 하는 이 결단이다 말이에요. 이런 결단이 없으면 자유를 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끊어버려야 될 것을 끊어버리고 결별할 것을 결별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 믿음이 더 순수해져야 되겠다고 하는 이 결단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귀한 새벽에 에스라를 통해서 주시는 이 결단의 위대한 결과를 아버지 우리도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얼굴이 떳떳하여 고개를 들 수 없고 하나님 앞에 할 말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설 수 없는 우리들, 이제 무엇이 문제인가를 알고 끊어버리는 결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